성공은 준비된 사람이 아니라 부득이한 일을 해내는 사람에게 돌아온다. 우리가 마주한 어려움은 우리의 힘을 키우기 위한 기회일 뿐이다. 어떤 일이든 시작할 때에는 두려움이 따라올지 몰라도 그걸 이기고 나서면 성취감에 차서 또 다음 도전에 나설 수 있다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. 우리가 실패에서 배우고 성공으로 나아가는 과정을 두려워 말자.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삶을 결정한다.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신중히 생각하고 결정하라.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가짐부터 바꾸어야 한다. 무거운 짐을 가지고 뛰어다니는 것은 힘든 일이지만 가벼운 마음으로 뛰어다니면 그것은 즐거운 여행이 될 것이다. 노력 없는 성공은 없다. 우리가 원하는 것을 위해 헌신하고 노력하는 일은 언제나 가치 있는 일이다.